드디어 이런 뚜껑이 달린 스테인리스 사각 쟁반을 찾았어요. 이것은 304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두꺼워진 재질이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며 어떠한 용접도 없어요. 여름에는 과일, 야채, 해산물, 육류 등의 재료를 담는데 편리해요. 뚜껑을 닫으면 파리와 모기가 들어갈 걱정이 없이 깨끗하고 위생적이에요. 또한 냉장고에 넣어두면 겹쳐서 넣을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고 냄새가 나지 않아요. 평소에는 냉채 무침, 고기 절임으로도 아주 편리해요. 세탁 후 겹쳐 수납하기가 용이해요. 식품 등급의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냉동과 가열에 강하여 찜기와 오븐에 넣어 사용하실 수 있어요. 피크닉 가면 들고 다니기도 편해요. 수납도 좋고 위생적이며 먼지도 막아줘요. 관심 있으면 링크를 클릭해서 구매하세요. 영상에 본 품질은 어떤 제품인지, 받은 제품은 어떤 품질이에요. 제조사는 구매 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 배송으로 환불해드리고 한 원의 비용도 들지 않게 할 것을 약속합니다.